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들 리플이 또 이렇게 하락했다가 지금은 다시 저점을 조금씩 높여서 상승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자, 이 와중에 리플이 지금 하락했던 이유도 지금 조금씩 해소가 되어가고 있고, 추가적으로 리플의 또 호재가 발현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뭐 리플, 이더리움이 비트를 넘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데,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요런 이유들이 있대요. 자, 리플 나스닥 상장사 핵심 사업 통합으로 유틸리티를 입증했다. 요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나스닥 상장사와 어떤 사업을 통합을 했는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같이 말씀드리면서 리플 앞으로의 가치 입증 어떻게 해낼 것인가 오늘 영상에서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리플 들고 계신 분들 모두 부자 될 수 있도록 리플 부자 다 같이 이렇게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여러분들 다 같이 부자 됩시다. 자, 댓글 달아주셨나요, 여러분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트로 돌아가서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리플이 지금 좀 이렇게 갑자기 급격한 하락이 나와줬다가 상승이 조금씩 또 저점 높여가면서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때 하락할 때는 전체적인 시장이 흘러내린 것도 있었어요. 이때 흘러내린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정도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자, 일단은 10가지 암호화폐가 합쳐진 인덱스 펀드를 현물 ETF로 바꿔주세요. 요거를 신청을 했었다가 승인이 됐었어. 근데 SEC에서 갑자기 승인 보류, 효력 정지 때려버리면서 왜 갑자기 해줬던 걸 안 해주지? 코인 시장에 악재로 등재가 됩니다. 그러면서 하락을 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다른 종목들도 그때 똑같이 내려왔어. 이더리움도 그렇고 비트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내려왔는데 리플은 이 중간에 받쳐주는 구간이 없어서 더 내려왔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한 번에 올라갔기 때문에 한 번에 또 내려오는 구간이었다. 자, 추가적으로 리플의 공동 창립자인 리플 의장이 XRP를 대량 이체하면서 매도 가능성이 커졌었다. 자, 그래서 요 많은 물량을 매도하게 되면 갑자기 가격이 떨어지겠지? 불안함이 지속이 됐었어요. 자, 그런데 요게 또 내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규모 매도 압력에 내성이 생겼기 때문에 악재는 해소가 됐고 다시 상승하고 있는 그런 와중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호재가 하나 또 발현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호재가 발현이 됐습니까? 이 헬스케어 회사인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웰지스틱스 헬스라는 이 나스닥 상장사가 리플과의 핵심 사업 통합을 결정을 했다. 자, 그래서 요게 어떤 얘기냐면요. 일단 결제 수단으로 사용을 하겠대요. 결제 수단으로 사용을 한다. 일단은 요거는 실사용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도 호재로 적용이 되는데 여기서 지금 전략적 준비재산 채택한 것처럼 이 리플을 모아 나가겠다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금융적으로 핵심 사업 통합을 같이 이렇게 유지를 하면서 리플을 사용하고 보유하고 모아 나가겠다. 요런 발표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코인 시장 자체는 실사용화가 되게 되면은 여기서 또 강력한 호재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큰 호재지만 여기서 보유 물량을 계속해서 늘려나간다. 요것도 되게 좋은 얘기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은 요 웰지스틱스 헬스 요 기업 하나만 지금 요렇게 같이 핵심 사업 통합을 실행을 하지만 계속해서 나아가면서 추가적으로 다른 기업들까지 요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된다면 리플 엄청난 호재로 적용될 수 있다. 왜냐? 지금 얘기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미래에 리플이 전 세계 은행과 제휴를 맺어서 거기 은행에서 모두 사용하고 보유하게 된다면 리플의 가치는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은행뿐만 아니고 다른 기업에서도 지금 리플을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고 보유 자산으로 보유를 하겠다. 요런 게 계속되게 되면은 리플에게 굉장한 호재로 작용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지금 리플의 전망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과 리플은 비트코인을 제칠 수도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근데 현재로서는 리플이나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제칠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봐야 돼요, 여러분. 저는 쓸데없는 희망 고문 안 합니다, 여러분. 자, 어쨌든 이 비트코인은 우리 코인 시장의 대장이기 때문에 요걸 넘어서기는 되게 힘들 거예요. 근데 진짜 나중에 정말 많은 시간이 흐르면 또 모릅니다. 왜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고 있죠. 자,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요거를 조금 해석을 해보면 어떤 얘기냐? 요거는 이제 비축 자산의 성향을 많이 띈다고 보면 돼요. 정말 금 사서 모으듯이 우리가 나중에 여기서 가격이 더 상승할 걸 기대하고 계속해서 모아나가는 비축자산에 가깝다. 자, 그런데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 기능이 있습니다. 자, 실제로 기능성이 작용되고 있고 여기저기 송금이나 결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정말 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 전 세계 은행과 그리고 많은 기업들과 제휴를 맺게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저기서 결제 수단으로 쓰고 비축하게 되고 하면은 그때는 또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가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지금 당장은 요럴 일은 조금 힘들다. 저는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차트로 조금 돌아가가지고 지금 또 저점을 살살살살 높이면서 잘 올라가지고 있는데, 자, 주말장 치고는 선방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평일에도 그냥 무난한 장이 나와줄 것 같아요. 조금 너무 막 갑자기 급락이 나오거나 요런 장은 별로 그렇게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저는 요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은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 모양 괜찮습니다. 저점 높여가고 있고 거래량은 줄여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제가 여기서 안전장치가 없었기 때문에 걸리는 구간이 없었기 때문에 한 번에 올라왔다 한 번에 떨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또 이 중간 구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한 번 또 상승했다가 하락할 때 4,000원 초반대가 아닌 중간쯤에서 좀 받쳐주고 다시 올라갈 수 있게 힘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현재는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고 만들어 나가고 있는 과정이다. 숨고르기 조금 하고 있다. 요렇게 조금 알고 계시면은 좀 마음 편하게 기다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를 하는 목적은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 유지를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 자산을 증식시키고 불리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건데, 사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정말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고 엄청나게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지만 지금 당장은 뭐 하루아침에 갑자기 100%, 200% 수익을 내기는 조금 힘든 종목이죠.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중장기 종목은 중장기 종목대로 잘 투자를 하시고 추가적으로 단타 종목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면서 들고 가실 수가 있어야 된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시드를 반으로 딱 나눠. 그래가지고 중장기 종목 이렇게 반 들고 가시고 단타 종목 반. 단타 종목으로 매일매일 수익 내서 이쪽으로 적금 너트 집어 넣어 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시장 흔들릴 때 중장기 종목으로 안정성 가져갈 수 있고 단타 종목으로 시장 좋을 때 수익성 가져가고 요게 완벽하게 이루어지면 안정적으로 수익 내는 완벽한 투자 만들 수 있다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에는 좋은 단가 올 때마다 추가적으로 매집하시고 단타 종목은 제가 그날그날 좋은 종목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래가지고 사실 지금 단타 종목 원래 주말에는 제가 추천 종목 잘 안 나가는데 또 오늘 괜찮아서, 어제 장이 좀 괜찮아서 제가 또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어저께 제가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빗썸의 디브릿지랑 자, 업비트에도 있는 골렘 요렇게 두 가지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단은 오늘 보시게 되면은 골렘부터 한번 볼게요. 자, 골렘 여기 있네요. 골렘 보시게 되면은 제가 어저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어제 보시면은 어제 저가 어디까지 내려갔습니까? 363원대까지 내려갔는데 제가 370원 이하 진입 말씀드렸고 최종 매도가는 465원 25% 구간, 오늘 484원까지 올라가면서 매도가도 체결이 됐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일단 골렘으로 깔끔하게 25% 수익 가져가고요. 자, 그리고 빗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빗썸도 보시게 되면은 오늘 또 많이 올라갔어요. 디브릿지가. 자, 요 친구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지금 요렇게 거래량이 유입되고 있었기 때문에 요거 한번 슈팅 크게 쏠 거다라고 저는 예측을 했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언제 들어갔냐면요. 어제는 조금 더 내려갔습니다. 자, 31원대까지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요 친구 쑥 들어가가지고, 자, 오늘 고가 어디까지 갔습니까? 52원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렇게 33원 들어가서 45% 구간 48원에 전략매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요 친구도 깔끔하게 45% 수익 보고 나왔고요. 자, 그래서 요거랑 디브릿지랑 골렘이랑 두 가지 종목 합쳐서 또 깔끔하게 70%, 이 주말장에서도 70% 깔끔하게 수익을 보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요렇게 텔레그램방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또 수익을 보고 싶다, 이런 잠잠한 주말장에서도 70% 깔끔하게 수익 보는 서인아와 함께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러분들 지금 댓글창에다가 같이 라고 한 번씩 적어주세요. 서인아와 같이 하고 싶다는 뜻의 같이, 다 같이 요렇게 댓글 한 번씩 적어주셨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댓글 달아주셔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자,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설명에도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요런 창이 떠요. 자, 여기서 서인아의 미공개 종목 아니고 <laughs> 서인아의 무료 소통방 참여, 여기 체크박스 해주시고, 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숫자 말고 여기 보이시죠? 010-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빼기 빼기 들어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작성해서 제출까지 완료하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답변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보시는 대신에 저한테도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자, 바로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 서인아 최고 요런 거 한 번씩 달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 지인분들한테도 제 영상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제가 또 유명한 코인 유튜버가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 한 번씩 유명해질 수 있게 도와주시면 저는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돕겠습니다. 서로 이렇게 상부상조하면서 좋은 사이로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기다리시던 종목 상담의 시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이고요. 댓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부자 서인아 최고 같이 다 같이 이렇게 댓글 감사드리고요. 자, 서인아 최고 최고 감사드립니다. 꼭 같이 하고 싶어요. 네, 아르고 부탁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궁금한 종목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종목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르고 한번 볼게요.
아르고는요, 지금 요렇게 보면 변동성이 굉장히 큰 것 같지만 차트를 줄여보게 되면 이 안에서 그냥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진짜로 딱 그냥 요 정도 구간에서 계속 횡보할 거예요. 당분간은 계속 그럴 겁니다. 저스트 51원 한번 봐주세요. 저스트 여기서 지금 조금씩 올릴 것 같은데 지금 거래대금 너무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1차적으로는 크게 보지는 마시고 한 52원대에서 많이 가면 53원 요 정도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요거를 그냥 정리하고 다른 걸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수익 보시기는 더 좋을 것 같아요. 빅타임. 빅타임은 오늘 올렸다가 또 한번 뺐는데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일단 100원 이상은 한번 넘길 거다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아직까지 뭐 물량이 완전히 빠진 게 아니어서 내일 시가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아직은 좀 상승 흐름 이어질 것 같아요. 빅타임. 마스크 네트워크 봐주세요. 마스크 네트워크는요. 마스크 네트워크는 일단 요때 하락하고 나서 완전히 반등을 보여주려다가 살짝 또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계속 머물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당분간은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네요. 2,000원을 뚫어냈다가도 다시 한번 또 돌아오고 요런 식의 움직임이 조금 반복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리플 부자 같이 다들 댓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종목 상담까지 영상 전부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주말 마무리 잘들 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꼭꼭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그럼 안녕.